알록달록한 껍질을 가진 거북이를 본 적이 있나요? 일부 판매자는 작은 거북이의 껍질에 색을 칠하지만 이는 거북이에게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쓰레기통에서 버려진 거북이 상자를 발견했는데 안타깝게도 페인트의 영향으로 한 마리만 살아남은 상태였습니다. 남자는 작은 거북이를 집으로 데려가 조심스럽게 껍데기에서 페인트를 제거했습니다. 페인트가 사라지자 거북이는 더 편안해 보였고 곧 더 활발해졌으며 심지어 놀랍게도 스케이트보드를 잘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거북이는 남자가 자신을 구해줬다는 사실을 알고 남자와 가까워졌습니다. 거북이는 남자가 부를 때마다 바로 달려오곤 했죠. 거북이는 일광욕을 좋아했고 종종 요가를 하듯 기지개를 펴기도 했으며 남성은 정기적으로 거북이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 놀아주었습니다. 얼마 후 남자는 거북이의 짝을 찾았고 곧 암컷 거북이가 남자의 신발 위에까지 알을 낳았습니다. 남자의 보살핌 아래 아기 거북이들은 성공적으로 부화했고 그의 집은 더 많은 거북이 친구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돌